여자로 태어나서 얼마나 좋겠냐. 씨. 너 남자 태어나가 군대 가야 되지. 알았어. 아이고 참. 십칠 강에 사 번 우리 했고, 십팔 강에 십팔 강에 삼 번 보자. 십팔 강에 삼 번. 백칠십육 페이지 갑니다. There is 있다. 종종 많은 불확실성이 있다. 별표 되겠죠? Uncertainty, 불확실성. 과학의 영역에서 which 그 과학의 영역을 일반 대중들은 uncomfortable, 불편하다는 것을 발견합니다. 됐습니까? 삼 번, 사 번 합니다. 특히 인간의 몸은 fantastically, 환상적으로 복잡합니다. 그래서 과학의 정답은 can never be provided, 제공될 수 없습니다. Black or white term. Black or white 별표쳐 정확한 용어로 제공될 수 없습니다. 자, 몸이 복잡해 가지고 과학적 답은 오케이, 그 정확한 용어를 제공할 수 없어. 삼 번, 사 번 주제문이야. 이 모든 것이 바로 why의 이유야. 미디어가 oversimplify 별표 세개쳐. 지나치게 단순화하는 경향이 있어. 과학적 연구를. when 앞에서 끊어. 뭐 할 때? 이것은 과학을 대중들에게 제시할 때 과학적 연구를 지나치게 단순화하는 경향이 있어. 그러니까 몸이 아주 복잡하니까 과학적 답은 정확하게 제공될 수 없어. 그래서 미디어가 과학적 연구를 일반인들에게 제시할 때는 지나치게 단순화한다고. 핵심이라고 알아서. 알겠습니까? 칠 번 봐라. Scientific 과학적으로 말하건대 좋고 나쁜 음식은 없어. 오히려 food quality 음식의 질이 존재할 뿐이야. 연속책 상에서. 의미의 that 이하를 몇몇의 음식이 더 좋다는 것을 남들과보다. 오케이? 일반적인 건강과 웰빙에 대해 말하자면 ありがとう. 자, 그러면 자, 봅시다. 이제 그래서 요로나 여기 십칠 강의 사 번 제목으로 알맞은 것은 답 이 번 해석해봐. 다시 시작.
이 번이요?
어, 아, 했구나. 천연 보충제를 복용하는 한계 알았어. 통밀 상태로 복용이 제일 좋다고. 그 다음 어 삼 번 봐라. 삼 번에는 답이 C번인데 C번이 어떻게 변해야 되나? 그래서 과학적 답은 항상 제공하는 게 아니지. cannot이지. 그렇지, 그지? 오케이? cannot이나 can never. 명확, black and white가 명확한 용어를 제공할 수 없습니다. 이 말이지. 사 번 윤진씨, 사 번 주제 하세요. 시작. 답이 삼 번이고
음, 불확실성, 과학적 불확실성에 대해 단, 지나친 단순.
과학적 불확실성에 대한 미디어의 지나친 단순화.
미디어.
오케이? 잘하고 있네. 윤준이 열심히 하고 있어. 넘어가. 자, 그 다음에 어, 오 번 답이 사 번이고 헤이 조수민씨, 사 번 natural이 아니라 뭘로 변해야 돼? Artificial이야 이 새끼야. 알아서? 어, 다, 다 내가 답 줬잖아. 현실에 있어 대부분의 보충제는 인공적이고 그래서 완전히 흡수되지 않아, 너희의 몸에 의해서. 됐어요. 자, 육 번 합니다. 육 번 보자. 방금 했던 거 in particular부터 합니다. 내가 합니다. 그리고 우리 태연이가 해석합니다. 특히 인간의 몸은 환상적으로 복잡합니다. 몇몇 과학적 답은 결코 제공될 수 없습니다. Black and white term으로 제공될 수 없습니다. 이 모든 것이 why의 이유입니다. 미디어가 답이 자, 헤이 태연이 해석해봐라. 이 모든 것은 why의 이유입니다. 시작.
이 모든 것은 그 미디어가 어 그 아, 과, 어, 가속화 가, 그 단, 단순한
음. <laughs> 지나치게 단순화하는 경향이 있다.
경향이 있다.
뭐를?
어, 그 과학적 연구를 그 대중들에게 알릴 때.
음, 뭐 할 때? 어, 알릴 때 이 말이다. 그지? 넘어갑시다. 다 쭉쭉 넘어가서 십사 번 봅시다. 십사 번 거기에 어, 십사 번 봅시다. 자, 사 번 문장 합니다. Worse, 더 나쁘게도 몇몇은 몇몇의 보충제는 오염되어졌고 다른 물질에 의해서. Some 뒤에 are의 일 번 써 and contain의 이 번. 자, 성분을 포함하고 있었습니다. 라벨에 등재 안 된 not listed가 되겠지, 그지? not listed.
십오 번 합니다. 로원씨, 답이 삼 번인데 내가 해석해 줄 테니까 삼 번 해석해 해줘. 삼 번 위에 줄. 이 모든 것은 와이아이입니다. 미디어가 아주 지나치게 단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과학적 연구를. 맨 앞에서 끊자. 자, 이 그것을 대중들에게 제시했을 때가 되겠지, 그지? 자, 그래서 내가 웃음이 나온다.
죄송합니다.
저 헐크를 봤을 때 웃음이 나온다.
오늘 너무 피곤했어요.
로원아, presented가 아니라 뭐가 돼야 돼?
어, 잠시만요.
Presented
Present.
ting이지. 뒤에 it이 왔잖아, 그지? it.
까비
목적 왔으니까 ing라고 알아서 presenting.
어디야?
자, 그 다음에 거기 씨바 십육, 십칠 다 안 쓴 새끼 뒤진다 알아서 영작 말고는 다 쓰라고. 빨리빨리 표시해. 잠만 뒤져. 답지, 답지에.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빨빨 표시해 뒤진다고. 영작 말고는 다 쓰라고. 표시해놔.
김수영 어디 갔어요?
감기가 심하대. 아빠가 전화 왔더라고.
저도 심한데 저 어제 수학도 빠졌는데 그래서.
말로 와서 집에서 쉬지. 표시하세요.
근데
너
음, 예.
씨발 여긴 숙제가 아니었는데 왜 자꾸 숙제를 지랄.
이것도 표시 안 했어. 아이엔지 쓰고 개새야. 깔리고 싶어?
안 했는데.
어우 개쎄.
아, 존나
십일월 이천이십 년 십일월에 십, 십오 번 씨발로 막 하나도 안 나와서 이 개씨창 새끼.
쌤 어디 아프세요?
어, 선생님 감기 걸렸어. 니, 니한테 옮겼어 이 씨발로마.
어디요?
너 답지 왜 하, 줬잖아. 하나도 안 표시 안 했어.
저 안 받았어요.
그거 아닌데?
다 줬거든.
그래요?
남들은 다 있는데 왜 니, 답지 두 개 줬잖아. 야, 이 씨빵 개새야.
아야.
빨리 찾아봐.
예. 예.
올림포스 답지라고 내가 있어.
아, 그거 있어요.
그래, 이 씨발놈아 그거라고.
어? 있었나?
십구 팔 못 찾으면 더 쳐맞아.
있어요, 있어요.
칠육오
어? 이거
사삼이.
여기 있어요.
원래 그렇지. 이거 씨발놈아 빨리 하라고.
어,
십오 번 십일 번에 뭔데 이거는 먹지마.
예, 이거 안 먹으면 안 먹으면 안 돼요.
답 저, 이거 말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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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고 다 써놓으라고.
네.
오, 열심히 하는 것 같아.
이거.
마음에 들어.
네.
압수할까 그거?
아니요, 저 조심히
번호 소리 내서 먹지 마. 뒤져.
아, 이제 알- 이제 안 낼게요. 이제 알았어요. 오케이.
뭘 알아 니가.
거기야, 네가 와가지고 때릴 새끼가 있어서 좋아. 어? 다들 착해가지고 뭐 때리지도 못하겠고. 니는 그래도 어? 등치가 좋잖아.
그 새끼 악랄한 새끼예요.
왜?
이 새끼 여자친구 막 때리고 다녀요.
뭐래?
저태는 여자친구 없잖아.
있어요. 모르셨어요?
그래?
있어? 내가 있어?
저태는 여자도 없는데 뭘 그래? 너 씨발로만 너는 여자, 너 카사노바 아이가 여자 뭐 한 달 사귀고 차고 또 한 달 사귀고 차이고 씨발았어. 너 죽전의 카사노바라고 소문났던데?
아, 그래요?
니 같은 놈을 좋아하는 여자는 뭐지 도대체? 눈이 씨발 썩었는지 아니면은 너 여자친구 저거지? 다리 저리지? 아니야?
<laughs> 아니,
눈 사시지 씨발 눈. 야 똑바로 봐 그러는데 눈 옆으로 말았어. <laughs> 눈 사시거나 씨발 다리 쩔거나 알았어. 팔이 하나 없거나 뭐 흑인이지 씨발 뭐 알았어. 흑인 하겠네. 안 그러면은 뭐 씨발 저기 뭐냐 그 르완다 출신의 흑인 알았어. 그거 이외에는 한국 여자가 너와 사귈 리가 없는데.
다들 제 매력에 빠져들죠.
그래? 나름대로 매력이 있을 것 같아. 좋아.
쌤도 저 좋아하시잖아요.
아, 물론 그건 그렇지. 어떻게 아냐 전만이? 응, 좋아 좋아. 자 보자. 너 전투야 씨발로마 보자. <laughs>
에?
자 십육 번 전만아, 이 번에 is가 아니라 뭐로 변해야 돼?
이 번 R.
R. 주어가 뭐니?
어,
이거 중요해. 별표 되겠죠?
이 번이 어디 있어?
Large majority가 아니야. Majority of 뒤에 있는 게 주어야. 알았어. 그래서 supplements가 주어니까 동사는 are라고. 됐습니까?
예.
F번 봅시다.
선생님, 전치사 뒤에 있는데 어떻게 주어요?
아, 나 저번에 얘기했잖아, 새끼야. 분수, 퍼센트, the majority, the minority. 이 부분을 나타내는 말은, 오케이? 응, 알아도 어, 내가 잘 설명했네. Of 뒤에 있는 게 주어야. 알았지? 원래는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게 주어가 돼야 되는데 이 부분을 나타내는 말은 of 뒤에 있는 게 주어야. 그래서 주어에 따라 동사가 결정되는 겨. 아니가 또. 어, 그래서 자 majority 뒤에 of supplements가 주어야. 이? 동사는 그래서 are가 된다. 이? 그 다음에 F번 봐. 로원씨 해석에 예를 들어서 F번 시작.
예를 들어서요?
어.
어, 예를 들어 그 최근 조사에 따르면 그 저거 보고서가 그 찾아냈대요.
조사 보고서는 음
그 마켓 안에 있는 그 protein powder 속에 백삼십, 아, 백삼십, 아니, 아니
백삼십사 개의 브랜드 중에
사십 퍼센트가 이제 중금속을 포함한다.
음, 사십 퍼센트의 중금속을 찾아낸 거지, 그지? 자, 리포트의 주어 표시에 heavy metal의 목적어써. 목적어 왔으니까 앞에는 능동이야. 그래서 was를 빼알아서 heavy metal을 발견했습니다. 십칠 번 별표 쳐. 선생님이 하고 해석을 다시 시킨다. 그러면 뒤진다 알았어. Contrary to common belief. 흔한 믿음과는 반대로 대부분의 supplement 보충제는 arti 인공적이다. Can be absorbed poorly. 역같이 안 좋게 흡수될 수 있다. 오케이? 흡수가 잘 안 된다고 알았지? 뭘 더구나 they는 그 보충제는 포함합니다. Unnecessary 불필요한 ingredient 성분을 포함합니다. 그리고 contaminated다 오염된 물질을 포함합니다. Thus, 그래서 그것을 복용하는 것은 위험합니다. 비쌀 뿐만이 아니라. 됐지요? 자, 이준서 다시 해석해봐. 시작.
어,
내가 이럴 줄 알았지. 딴짓 했지.
아니, 아니요, 아니, 하고 있었어요.
그만해. 해석해봐. 시작.
그, 어,
예를 들어,
흔한 믿음과는 반대로.
그런 믿음과는 반대로
에? 어디 있어?
십칠 번.
그 대부분의 그 보충제는
음.
음, 인공적이고 거의 흡수 안 돼요.
인공적이고 거의 흡수되지 않아서
더구나
게다가 그들은 그 피 불필요한 재료들을 포함하고 있고 어, 어, 그 오염된 물질, 음, 물질을 포함하고 있다.
음, 오염된 물질을 포함하고 있다고. 오케이? 자, 십구 번 봐. 십구 번 B번 봐. B번. Over simplifying 아니지? 오케이? To over simplify. 됐어요. 과학적 연 지나치게 단순한 게 아니라 tend to다. Tend to. H. Which다. 어떤 음식이 좋은지 나쁜지에 as to 관하여. I번 means가 아니라 meaning이나 which means가 된다. 분사구문이다. 음식의 질은 존재합니다. 연속체상에서. Which means나 meaning 그것은 that 이하를 의미합니다. 이렇게 됐죠? 넘어갑니다.
그 다음 <clears throat> 이십 번 이준서 답 써놨나 거기?
저 답은 써놨.
빨리 쓰고 catching이 몇째 줄에 있는지 빨리 표시해. 이 씨발 죽어.
일.
헤이 로건씨, 이십 번 catching이 몇째 줄에 있어?
저도 못 찾았어요.
어, 찾았어요.
빨리 찾아. 어디?
이, 삼, 사, 오, 육, 칠.
둘, 넷, 여섯, 일곱째 줄에 catching 밑줄 자. 그 다음에 much는
찾아볼게요. 음...
눈은 좋네 저 새끼.
아래에서 두 번째.
Wow.
존나 빨라.
그래. 그런 능력은 존나 대단해. 알았어. 저 새끼 잘 살 거야 내 생각엔. 알았어.
저 시력이 양궁대 이 점 영이에요.
오.
직이죠.
자, keep, 어, 둘, 넷, 여섯, 일곱 줄 봐라.
뭔
keep 목적어 from ing야. From 우리가 겨울에 감기에 걸리지 못하게 해.
야, 핸드폰 존나 시력 이 점 영이
알았지?
진짜 오버이다.
From ing다. 그다음 밑에는 많은, 자, much 다음에 much가 아니라 뭐니?
얼마나 시력이 많아졌어 이 점 영으로.
통제감과 규제가 없어서 보충제를 복용하는 것은 gamble이다. 오케이? Little이 되겠다. 자, 그 다음 좀만아 이십일 번 이거 찾아 빨리. 일치하지 않는 단어 obscure, obscure. 밑에서 내가 찾았다. 다섯째 줄에 obscure가 아니라 그렇지.
다섯
obscure는 뭐니? 애매모호한이거든. 완벽한 이것의 예는 사람들이 답을, 오케이? 확실한 답을 원하는 방식이다. 확실한 certain이나 accurate가 된다. 이십이 번 내가 해석하고 다시 해석시킨다. 모르면 뒤진다. 과학은 만족시키지 못해. 일반 대중의 수요를 for certain, 확실함에 대한 certainties, 확실함에 대한 일반 대중의 수요를 만족시키지 못해. Which 그것은 그 결과 미디어의 결과가 돼. 미디어가 자 result in 밑줄 자 result in 결국은 뭐뭇이다. In 다음에 giving ing 왔어. 그럼 미디어는 미디어가 되는 거야. 미디어가 일반 대중들에게 덜 복잡한 답을 주는 결과가 되었어. 오케이? 덜 복잡한 단순한 답을 주게 돼 있어. 자, 됐고. 다음에 십칠 강의 오 번부터 해야 되는데 이건 다음 시간에 할까?
몇 번이에요? 예.
씨발, 다음 시간에 끝까지 풀어오고 십칠 강에 답지가 다 표시 안 되면 뒤진다. 다음 시간에 간단하게 하고 난 다음에 잘 들어. 목요일, 토요일 날은 이거를 두 권을 그대로 묻는다 알았어. 오케이? 조교시켜가지고 너 페이지 몇 번에 몇 번 답이 뭐야 이렇게 묻는다고. 알았어 말이지. 공부해 그대로 알았어. 이래?
근데 이거 다 풀어와요?
어, 답지 다 줬잖아. 다 풀어. 알았어. 이해되겠죠? 영작 빼고 다 풀면 돼. 자, 수업 더 할까?
아니에요.
여기서 마치자. 자, 그리고 오늘은 어 테스트를 이제 다음 주부터 내가 다시 여기 칠판에 써줄게.
어, 네,
알았어. 사진 찍어서 보내주는데
그때부터는 주제문만.
해석은 다 하고 빈칸은 주제문하고 밑에 것만 알았어.
아, 해석도 주제문만.
오늘 해석이 덜 된 새끼 뒤진다. 해석하고 빈칸이. 자, 앞에 거는 다 된 걸로 알고 있는데 요거 analysis하고 그 다음에 모의고사 확실하게 알았어. 자, 보자. 얼마나 했는지 한번 보자.
저 그때 한 게 마지막이에요. 그 핑크색 일곱 개였어요.